외롭다. 지호는
지호야? 아니요, 못 일어났나 봐요.
뭐라고?
못 일어났나 봐요. 전화 아침에 했는데 많이 했는데 안 받더라고요.
빠져 빠졌네.
바로 울기나 보다. 아, 사실 영상에 피드백 남겨줘야 되거든요.
응.
제가 남길게요.
너가 뭔데? <laughs>
오, 좋다. 침투 좋고.
해설 좀 해줘.
예?
말 좀 해줘.
형님한테 말 잘 못해요.
아니, 오디오 비어 지금.
왼발을 써야 되는데 못 써도 써야죠.
응. 누가? 아, 네?
그치?
저기?
네.
<laughs> 김명인? <laughs> 오케이, 확인.
오! 와, 뭐야! 뭐나? <laughs>
아니야, 김목진 머리 자르니까 날라다니는데? <laughs>
머리를 잃고 축구력을 얻었네.
뭐라고?
네?
목진이, 목진이!
아, 나쁘지 않네요.
아니, 2분째인데 복진이 두 골이야.
아까 속골 강현이 아니었어요?
복진이야, 복진이.
아, 패스가 강현이구나.
패스야, 당연히.
왠지 마무리가 좋다 했어요. 강현이 형이 그런 슈팅이 나올 수가 없거든요.
근데 확실히 우리가 잘하는 데랑 많이 게임 해놔가지고 들었다.
그런 것 같아요. 저도 많이 늘었거든요.
뭐라고?
늘은 거예요? 아, 늘은 거예요.
그렇지, 자르고. 아, 그렇지. 아, 수비 압박 좋고. 반대 딱 벌려야지. 패스가 저 술 먹고 와서 그래요. 술 먹고 와서. 뭐 하자는 거예요?
재훈이?
센터백이 낼 땐 낮게 내면 안 되고 높게 내야 돼요.
아, 아.
어떻게든. 중간에 안 걸리게. 저렇게 내면 안 되지.
맞지, 맞지. 바삭한데, 민석이?
어, 뭐야. 아, 중특 진짜. 와, 크로스가 안 되네. 크로스가. 어쩜 이렇게 한결같을까? 일관성 20이에요. 제가 볼 때 저 정도면. FM으로 치면.
<laughs> 왜 이렇게 웃기냐. 아, 거의 반코트 게임이야, 지금. 4분 동안.
어우, 패스 좋다. 센터백이 낼 거면 이렇게 내야 되는데. 못 받아도. 윙어가 이렇게 붙여줘야지. 붙어줘. 그렇지. 이제 붙어주나 보다. 아유, 하프발리킥을 날리면 안 되죠. 그렇지. 뭐죠?
되긴 했어.
어, 불안하잖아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윙어가 좁혀줘야 돼. 이럴 땐 앞으로 내주게 쉽게.
너 예찬이랑 친하지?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얼굴 많이 본 사이기 때문에.
그럼 됐어.
제가 볼 땐 잘한 장면 피드백을 올려주는 게 아니라 제 말을 올려줘야 실력이 늘어요.
응, 응. 아, 아니, 확실히 축구 하는 거랑 또 보는 거랑 다르니까.
그럼요.
민성이가 또, 그치.
제가 축구는 잘 보거든요.
보통 축구 평론가들이 축구 잘 못하거든.
맞아요. 예?
<laughs> 아니, 그렇다고.
제가 맨유 팬이라서.
맹구?
예, 예.
아, 네.
피드백 같은 걸 잘해요.
지금 6등?
문제점밖에 안 보이거든요.
6등?
그렇지. 아, 아빠가 좋아 이렇게.
아, 투탑이야, 지금?
아, 아유. 저 패스로 낼 생각을 안 해도 되는데. 잘하면은 개인기랑 내줘야지.
훌쩍 방금 돌았으면 앞에 다 비었거든요.
아, 진짜. 아니 저런 거를 필드에서 하기가 어렵다니까.
전 하잖아요. <laughs> 아시고요.
귀여워.
진짜 10번이 지우랑 싸움 아니에요?
아, 진짜?
아니, 지원 잘못했네. 오, 좋아.
오, 용재 아니야? 나이스다.
용재 형이 잘한다. 저번 주 풋살할 때 용재 형 알랭이라고 골 넣어가지고
아, 약간 용재를 잘한다고 말한 다음에 털었다?
그 말은 즉슨 전 더 잘한다. 아, 나 라인을 계속 얘기하고 라인을 맞춰야 되는데 방금도 박사가
아, 근데 방금 맞아. 콜이 좀 적긴 하다.
아 뭐하나 저 술 먹고 좀 오지 말라니까 술 먹고 와서. 나이스. 아유, 받을 때 그냥 확실하게 그냥 퍽 해도 되는데 연결 안 해주면. 어? 건드렸나?
어, 그냥 잡아줘야 돼 저런 거.
네, 맞아요. 어차피 동네 축구에서 넘어지면 그냥 팔 걸리면 파울이기 때문에.
어. 가까운 거리에서 프리킥.
오, <laughs> 저 찍어야 돼요. <laughs>
<laughs> 아니 이거 나와요, 나와요. <laughs> 오!
오!
와, 이걸 또 찍었네.
체형은 저랑 비슷한데 뱃살이랑 좀 축구는 잘 치시네.
누가?
저도 젊진 않으니까.
아, 안 돼.
어디 가서 저 북벽 뛴다 그러면 재능 낭비라 그래요. 시야가 다르거든요. 시야가.
아, 나 민석이 하는 거 좀 보고 싶다.
아, 저는 솔직히 이런 팀이랑 할 때 미드필더 한번 써보고 싶어요.
아,
안산 캉테거든요.
캉테?
캉테보다 단점은 없고 장점이 있다면 키가 좀 크다.
아! 쟁어가 저래 발기술이 없어가지고 모르겠다.
야, 너랑 지호랑 이거 찍으면 개웃기겠다.
피드백 남기고 있는데 다 잘렸더라고. 동현이 형님 빼고 다 욕먹었어요. <laughs> 찍은 경기.
야, 웃기지만 나 지금 흔들리거든.
오!
업이었어?
어 뭐야? 아. 레고 아이 진짜. 아까 리턴을 했잖아요 저희.
아, 근데
네.
진짜 이런 피드백 필요한 것 같아.
뭐가요?
이런 피드백 필요한 것 같아. 진짜로.
나한테 때려줘야 돼.
<laughs> 맞아? 발언 맞아?
아, 때릴 순 있죠. 안 들어가지.
아, 일단 우리 숨만 들어가.
그냥 손
근데 약간 지고 있어서.
저번에 한 경기도 안 졌거든요, 저희.
아, 근데 뭔가 여기 한번 싸움 날 것 같은데 뭐 좀 느낌이 좀 그러네. 뭔가 예찬이랑 싸울 것 같아. 저 윙에.
아, 진짜요? 아, 저 7번 찾게요. 어우. 예찬이 형 방금 같은 플레이가 좋은 것 같아요. 굳이 크로스 안 올리고 그냥 코너킥만 만들어도 어차피 크로스 올라가도 뽕이기 때문에 멈춰놓고 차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코너킥으로.
응. 어, 맞아. 근데 이거 보는 사람은 많이 없지?
그죠?
이따 다 올려야겠다 그냥. 그쵸?
다른 사람 스페셜은 축구 영상 올려주고 제 스페셜은 입담으로만 <laughs> 올려도 되거든요, 사실상.
야, 형 춥다. 아.
아, 잘 봤다, 잘 봤다.
오, 잘 벌렸다.
어, 10번 잘하신다. <clears throat> 저 라인.
아! 아마추어 보면서. 어? 아니 공을 끌고 가야지 몸만 가면 돼. 세민이 형님이랑 많이 안 친해서 말을 아끼겠습니다.
Good, good, good. 아, 저 가운데 저기 들어갔으면 방금 위험했다.
그러니까. 어?
아니야, 아니야.
오!
와, 지렸다. <laughs>
아니 뭐란 거야 형님?
옵사라고 손 들었는데.
말 아끼겠습니다. 예민한 부분. 저는 휘슬이 불기 전까지는 경기가 끝난 게 아니다.
맞아. 아, 근데, 어, 어, 저,
열심히 뛰어야 돼요. 오, 좋다.
우와.
야!
아니,
<laughs> 아니 키퍼 스페셜인데?
<laughs> 오늘 미쳤다, 태혁쌤.
아, 아까 이게 사실 동열이 형님이 못 받은 게 아니거든요. 일부러 흘린 거예요.
맞지, 맞지.
바운드 생각해서.
그치, 그치. 받았으면은 너무 세가지고.
아, 그죠.
찬스였어.
괜히 앞에서 잘려요, 리더한테.
형님 최고, 진짜.
진짜요.
자객이네.
나머지 제가 드릴까요?
어어. 아, 근데, 아니야, 진짜. 5분 남아서 내가 아, 20분이야? 20분 게임 아니야?
맞아. 근데 우리 너무 발 많이 넣긴 해.
맞아요.
계속 하는 그것마다 우리가 너무 많이 넘어뜨려. 어, 길만 찾아면 돼.
지호 그때 이 팀이랑 할 때 발 계속 넣는데.
<laughs> 안 돼.
아니 안 넣으면 뚫리는 걸 어떡해. <laughs>
어, 어?
아우 진짜. 아우.
아, 근데 저렇게 몸싸움 해주는 건 좋거든. 국진이처럼.
어깨 싸움 같은 괜찮죠.
어, 어. 발 넣으면 또 위험하니까. 아, 근데 오늘 분위기가 왜 이러지?
그러니까 흥분한 것 같은데?
왜 그래? 나 제대로 못 봤거든. 찍느라.
발 찬 것 같은데? 두 번 연속으로 한 그런 것 같은데.
근데 뭔가,
짠 것 같아요. 저 8시까지거든요. 빨리 뛸게요. <laughs>
주변에서 너무 많이 맞아. 규칙이니까.
맞아요. 잘 안 맞아도 나이스 해야 돼요. 일부러 하면은 게임할 때 압박, 네, 압박 때문에 오히려 플레이 심해지고 발 걸고.
아, 맞아, 맞아. 게임 끝나고 해야 돼. 어, 뭐야?
근데 저런 때 위험한 자리 뚫리게 하면 들어가야 돼. 안 넣어야겠다. 제가 시초가 되기 싫어요. 뚫려야지.
나도 발 안 넣겠다고 뚫려서 골 먹힌 적 개많거든. 초반에. 근데 그래도 난 발 못 넣겠어.
그러니까 발 안 넣어야지 머릿속에 있어도 막상 딱 그 지나가면 발 넣는데 이 사람들은 넣으면 그냥 탁탁 넘어지거나 제끼고 가니까.
어, 뭐 한 거야? 둘이 붙인 거야?
어. 그러니까 잘못 맞았어. 아니 여기 되게 <laughs> 자유로우시다.
제가 가야 되나? <laughs> 아니 다쳤으니까.
아, 나 다음 거 못 찍겠다. 춥다.
뭐야?
다른 애 시켜야겠다. 아니야. 오.
잘 봤는데? 아, 헛다리 좋고 이영표야?
와, 누구야?
세빈이 형이야.
아, 진짜?
아, 위험한데.
아니야, 좋은 수비였어.
괜히 가서 <laughs> 또 맞았어. 아, 이거 봐. 이거 맞았어.
방금 약간 욕 나왔다.
아, 아, 좋아, 좋아.
아, 근데 천둥이랑 우리 많이 차지 않나?
아니, 두 번째.
두 번째야? 아, 진짜?
제가 알기로.
막 뛰어갈 때부터 느꼈어요. 저럴 것 같다고.
오늘 뭔가 날이 세네. 날씨도
미끄러운 데서 진짜 조심해야 돼.
초반부터 뭔가 이상했어, 느낌.
그때 잘 때 있었어요. 해양에? 해양에서 잘 때 있었어요.
어.
오, 좋다.
아, 이제 뭔가 불안한데.
오, 오, 오. 체육쌤이 위험해.
아, 근데 30분 게임인가?
아, 근데 승현이 형은 구경 참여해서 안 나오고. 승현이 형 얼씬도 하지 말라 그래.
야, 너무 춥다.
그러니까.
바로 들어가야겠다. 그래도 오늘 스페셜 남겼다. 북진이랑 태욱쌤.
떴어. 뒤에 와. 됐어. 바짝 아니야. 바짝 아니야.
아, 좋다.
와.
좋다. 해트트릭?
어.
저 강현이가 좀 더 밀었어야죠.
근데 병정이 형 왜 자기가 잘못해놓고
맞지, 맞지.
너무 짧았어요.
근데 저기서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저 라인에서 볼 잡고 컨트롤도 어려워, 저기서.
저였으면
압박이 너무 심하니까.
딱 태클 들어올 때 뒷발로 이렇게 그냥 한번 쳐서 띄운 다음에 바로 스콜피온 킥으로 <laughs> 슛으로 넣거든요, 저였으면.
아,
근데 스페셜 충이라 그런 거 좋아해요. <laughs>
스페셜 인정.
이제 예담이죠.
응응. 형님 수비 좋으시다, 오늘. 민욱이 형.
좋은데? 잘한다.
유담 유담이가 아마
얘기 좀 해, 얘기! 말을 안 해!
아, 세종이 형님이 공미시구나. 저런 거 띄워줘야 되는데.
오, 동현 형님.
불었다, 불었어. 일단 하지 마.
저런 것까지 괜찮죠?
응응응. 아, 사실 이런 게 그냥 일반적인 파울했을 때 그건데 아까는 너무 그냥 누구든 말을 하지 말아서. 나 진짜 초반 두 골 넣은 게 크다.
그러니까.
원래는 이렇게 계속 게임하는 게 맞는 거야. 0대 0으로. 국진이가 잘 넣어줬다.
저희 안 먹히게. 오.
어떻게 보면 아까 그런 파울 막 싸운 게.